안녕하세요. 오늘은 다양한 음색 만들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. 다양한 음색 만들기 첫 번째 시간에는 음의 색깔을 만드는데 기본이 되는 크레센도, 디크레센도에 관하여 공부를 하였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요, 두 번째 시간으로 더 여러 종류의 다양한 음색을 만드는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. 화가가 풍경화를 그릴 때 팔레트 안에 검정, 흰색 두 가지 물감 색깔만 있다면 두 가지만 그릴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러나 다양한 색깔, 빨, 주, 노, 초, 파남보, 이 무지개 색깔처럼 여러 가지 색깔의 물감을 가지고 있다면 정말 자신이 원하는 색채를 모두 그려낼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만큼 음색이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. 이번 시간은 더 많은 물감, 즉 더 많은 색깔을 표현하기 위한 음색의 또 다른 테크닉인 대조적인 악상, 포르테와 피아노 만들기를 배워보겠습니다. 포르테 소리는 보통 파워풀하고 바람 소리가 거의 없는 꽉 찬 소리를 의미합니다. 포르테의 입술 모양은 윗입술은 아랫입술보다 나와야 합니다. 그렇지만 옆으로 너무 타이트하지 않게 전체적 입술은 앞쪽으로 내밀어야 합니다. 입술의 릴렉스가 매우 중요합니다. 그리고 이 뺨, 뺨은 밑으로 유지를 하고 점점 포르테에서 포르테의 시모로 원할 경우 윗입술은 아랫입술을 지속적으로 덮어야 합니다. 가장 중요한 이유는 포르테로 갈수록 플루트는 피치가 급격히 올라갑니다. 그래서 올라가는 피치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 윗입술은 아랫입술을 점점 더 이런 식으로 덮어줘야 합니다. 피아노는 보통 리코더 소리와 흡사하다고 하며 내추럴한 소리, 영어로는 hollow tone 이라고도 불리우며 쉽게 다시 말하자면 힘으로 바람의 압력을 눌러서 내는 소리가 아닌 목 자체를 다 열어서 내는 자연의 소리를 의미합니다. 굉장히 어려운 테크닉 기법 중 하나이며 인내를 가지고 아주 장시간 연마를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아주 작고 열린 피아노 시모 소리가 만들어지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.
피아노의 입술 모양은 포르테와 반대로 이 아랫입술이요, 윗입술보다 더 나와야 합니다. 공기의 방향은 위로 올리고 입술 구멍은 더욱더 작게 만들어집니다. 피아노는 포르테와 틀리게 이 피치, 음정이 점점 밑으로 낮아지는 경향이 강합니다. 그러므로 공기의 방향은 철저하게 위로 향하고 배의 압력은 아주 많이 지탱되어져야 합니다. 두 가지 연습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최대한 느리게 연습하고 포르테에서 피아노로 넘어갈 때 엠부셔, 이 입술 모양을 바꿔줍니다. 여기서 주의할 점은 중간 호흡 없이 한마디 동안 끊어지지 않고 이어서 불어야 합니다. 두 번째, 모든 음의 튜너, 음정을 맞추는 기계를 사백사십이로 맞춘 후 입술 모양을 바꿔가면서 연습합니다. 여기서 팁은 피치, 음정이 여기서 맞다면 포르테와 피아노에 맞는 올바른 이 입술 모양을 행하고 있다는 증거가 됩니다. 두 번째 연습 방법입니다.
이제 톤 칼라 첫 번째 시간에서 배운 크레센도, 디크레센도와 오늘 배운 피아노, 포르테를 다 같이 종합해서 밑에 그려진 악보로 연습해 봅니다. 연습 방법은 첫 번째, 메조 포르테는 rich sound, 아주 강렬하고 파워풀한 사운드로 연습합니다. 두 번째, 피아노시모는 light, hollow, warm 하고 아주 오픈된 natural한 사운드로 연습합니다. 이제까지 배운 톤 칼라 일, 이를 가지고 파반느라는 곡 중 일부분을 발췌하여 연주해 봅니다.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